진공묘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불교 교리 중에 참된 공 속에서 만물은 신묘하게 생겨난다라는 것인데, 그런데 여기서 진공은 당연히 물리적 조건으로서의 진공은 아니고 마음세계의 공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진공묘유는 너무나 추상적이라서 현대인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설명을 하면 듣는 에고에 따라서 이 설명을 <laughs> 해석을 하니까 여러분 진공 상태라는 건 알죠? 하지만 그 진공 상태, 아무것도 없는 진공이라고 하는 상태에도 에너지는 존재해요. 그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일까요? 마음 에너지. 마음 에너지는 존재해. 그 마음 에너지가 현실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음 에너지가 어디서 나왔느냐? 그 현실의 물리적인 진공 상태 너머에 있죠. 나라는 개체, 관찰자가 전혀 없는 상태. 그 상태, 완전한 마음 에너지조차도 의식조차가 전혀 없는 상태. 그 순수 의식의 상태에서만 그 진공의, 마음의 진공 상태가 되는데, 이때 마음의 진공 상태에서 한 마음을 일으켰을 때 그 마음이 마음 에너지로 드러나게 되고, 이때는 신비한 게 뭐냐면 나라는 가짜 나는 분열된 마음밖에 못 만들어요. 이 에고는 자, 일단 내가 아우 나 이뻐 이렇게 마음을 일으켰어요. 그러면 그 예쁘다는 마음을 일으키는 놈은 누군가? 밉다는 마음이, 나 못생겼다는 마음이 예쁘다는 마음을 일으키는 거예요. 나 열등해. 그런 사람은 그 열등하다는 마음은 우월감이 일으키는 거고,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에고가. 아니 생각해보세요. 우월감을 모르는데 열등감을 어떻게 알아? 항상 빛이 드러나려면 어둠이 있듯이 모든 에고는 분열을 기반으로 해서 생겼어요. 허상이고 가짜인 에고는 분열, 양극단의 분열을 먹고 살아. 그래서 나타날 때 이미 양기운과 음기운이 파동해서 존재해요. 홀로 존재할 수 없어. 그래서 경전에 나오죠. 어디에도 의지함이 없는 본성. 의지함이 없을 땐 이건 본성작용이지 에고의 작용은 항상 두 마음이거든. 그래서 내가 벌써 나쁘다는 마음을 일으키면 좋다는 마음이 일으키는 거고, 내가 착하다는 마음이 일으키면 나쁘다는 마음이 일으키는 마음 작용이에요. 내가 남자라고 일으킬 때 여성성의 마음을 일으키는 거고, 내가 여자라고 일으킬 때 남성성의 마음을 기초로 해서 남녀의 분별심으로 일으키는 마음이죠. 그래서 늘 분열되게 두 마음이 같이 올라와. 두 마음이 같이 올라오는데 가짜 에고는 한 마음만 딱 집착하고 하나는 거부해서 분열을 일으켜서 이 결과가 분열로 나타나고 현실 창조력이 떨어지고 현실 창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되게 힘들고. 근데 그 순수의식 상태, 본래를 회복해서 어디에도 의지함이 없는 그 진공의 상태를 회복한 사람, 마음 에너지 너머로 들어간 사람, 그 사람은 마음을 일으킬 때 한 마음만 일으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창조력이 강하게 일어나는 거죠. 마음 공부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머리의 생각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강의 듣고 머리로 이해하죠. 아, 맞아.
마음을 몰라요. 마음을 아예 못 느끼거나 올라와도 못 알아차리고 마음과 머리가 따로 놀고 막 이런 상태야. 근데 머리의 생각 차원을 벗어나서 마음을 느끼기 시작하면 머리의 생각에서 떠나게 돼. 여러분 생각해봐. 슬퍼서 막 울 때 생각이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요. 두려움을 느껴서 살려주세요 할 때 아무 생각이 없어요. 마음 차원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그때부터 머리가 끊겨. 생각이 돌아간다는 얘기는 이미 내가 마음을 억제하고 있는 고집부리는 에고란 증거죠. 그래서 공부가 많이 돼서 무의식이 열린 사람은 생각이 끊기면서 마음 차원에 있어요. 근데 이 마음 차원에 있어도 아직도 에너지 차원으로 못 들어간 거예요. 더 공부를 하면 아주 센 마음의 에너지체 차원으로 들어가게 돼요. 마음에서 더 열리면 무의식이. 에너지체 차원으로 들어갈 때 사실은 물리적으로는 진공 상태인 거야. 진공 상태에서 에너지체만 있는 거죠. 마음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이게 에너지 존재로 느껴져요. 집착과 거부감이 그 증거예요. 집착은 막 끌리는 힘이야. 거부감은 막 밀어내는 힘이야. 이게 마음은 마음인데 마음으로 느껴지기보다는 에너지로 많이 느껴지죠. 어쩔 수 없는 에너지, 끌려가는 에너지, 마력 또는 막 싫어서 거부하는 에너지죠. 그 에너지체를 느낄 때 이미 물리적인 공간, 내 몸은 물리적인 진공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면 현실에 있는 진공도 아닌 마음의 진공 상태가 돼. 이 마음의 진공 상태는 한 마음을 일으킬 수 있는 상태가 돼요. 내가 예쁘다 그러면 못생겼다 마음을 기반으로 만들지를 않고 그냥 예쁘다는 한 마음만 일으켜. 그랬을 때 예쁨이 창조되는 거예요. 못생겼다는 마음을 기반으로 해서 예쁘다를 창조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애를 쓰고 진짜 예뻐지지 못하는 거야. 내가 열등하다, 우월하다 이런 모든 마음이 N극과 S극이 있듯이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듯이 모든 걸 이분법적으로 만들어냈을 때는 완전한 창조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쁘다는 걸 만들려면 반드시 못생긴 걸 만들어야 되거든. 내가 부자가 되려고 하면 엄청 가난한 아픔을 많이 느껴야 부자 마음으로 현실을 창조할 수 있게 돼요. 근데 깨달아서 진공의 상태가 돼. 마음의 진공 상태가. 그러면 진공묘유가 되는 거예요. 왜? 한 마음만 일으킬 수 있어. 못생긴 마음 창조 안 하고 그냥 예쁜 마음만. 그래서 예쁜 현실만. 우월감을 느낄 때 열등감을 기반으로 하고 느끼지 않아도 돼. 그냥 한 마음을 일으켜서 그 마음이 창조하니까. 그래서 옛날 경전에 보면 한 생각을 일으켜서 이게 다 창조한다 뭐 이런 귀절이 있어요. 그게 일반인은 불가능한 거야. 반드시 어떤 거에 의지하고 집착해야 에고가 존재하는 그 가짜 에고가 일으키는 마음은 두 마음이 동시에 일어나게 돼 있어요. 단 내가 자각할 때 한 마음에 집착하고 하나를 버려서 그렇지. 그래서 그런 진공묘유 상태를 우리가 확철대오 깨달음의 상태라고 하고, 그건 내 마음의 그 에너지체, 집착하고 거부하는 그 에너지체가 다 소멸돼서 몸 밖으로 에너지가 다 빠져나간 상태에서 오는 상황이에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몸 자체가 잠재의식이 그렇게 돼버려요.
일반인과 몸이 다른 거죠. 잠재의식이. 그래서 한 마음만 딱 일으킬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 내 몸이 다 열려서 그 아픔의 에너지. 아픔의 에너지가 뭘까요? 두 마음이 한꺼번에 일어나니까 아픈 거야. 충돌해서. 한 마음이 일어날 때는 안 아프죠. 모든 인간은 그 아픔으로 살아. 그 아픔이 다 몸 밖으로 빠져나간 상태. 그 아픔이 내보내려고 고행도 하고. 그런데 이제 우리 영체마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고행만으로는 안 되니까 이렇게 인식해서 이 아픔 에너지를 내보내기도 하고 몸 치유도 하고 여러 가지 아픈 상황 속에 자기를 밀어넣으면서 자기 마음을 관찰하면서 그 분열된 아픔 에너지가 집착과 거부감이 나가줘야 되는 거죠. 그냥 고행만 무식하게 한다고 해서 나가질 않아요. 머리로 마음도 인식하면서 몸도 고행을 해서 그 힘들다는 마음으로 청산할 때 그게 완전해지니까 그런 수행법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진공묘유 상태는 깨달은 사람만이 체험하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